아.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아, 부담스러워.
아, 선배님이 확실히 A형이 맞으시네요.
이 노래도 근데 이런 걸 알아야 된다? 제가 노래를 지금까지 한 270곡 불렀거든요. 근데 이게 다 때가 있고 시기가 있고 운명이 있고 그게 있다. 그래서 이 노래가 원래 발표했을 때 별로 반응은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뭔가 계기가 있어서 이 노래가 다시 주목을 받게 됐고.
아, 정말요?
Never Ending Story 같은 경우도 아무리 밀어도 안 되는 거야.
우리 잘 된 것만 기억하는데?
아무리 밀어도 안 되는 거야. 그러더니 이유 있는 밤이라고 그때 한번 방송에 나갔는데 그게 노래가 터진 거야.
야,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 내가 이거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게 절대 실망할 필요 없고.
근데 진짜 운이 있나 봐요.
노래는 운명이 있어요.
근데 좀 아까부터 신경 쓰이는데 72호는 왜 기타를 지금?
기타를 왜 갑자기?
손이 어색해서 뭘 하는지.
어색해서.
우리 때 OST 한 곡 들려줘야지.
노래 한곡 하실 거예요?
우리 때. 우리 때 OST예요. 다 들으면 감동할 만한 거. 모와이모노 베듀맨 워. 몰라.
뭐야?
웨이. 스카가 띠쇼 와이 가고 있어. 니무 쇼 피가 안 나세요. 모와이모노 파소시모시. 이 노래 뭐야 이거?
주인발 노래야. 영웅본색.
영웅본색.
아, 자신 있게 하세요.
이게 다예요.
아, 이게 다예요?
뒤에는 가사 얘기해줘도 모르니까.
잘 들었습니다. 예.
잘 들었죠?
네, 그럼 이제 우리 이승철 선배님의 인생곡을 부르러
제일 좋았어.
와.
1층으로 한번 내려.
와! 가자! 1, 2, 3, 4! 모와이 모노 맞춰서
아, 왜?
아시죠?
아, 진짜 선배님 짱이다 진짜. 와.
자, 선배님 어떤 가수인지 방명록으로 써주셔야 돼요.
제가요?
예.
제가 뭐 뻔한 가수 아닌가요?
선배님, 오렌지 가죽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너무 잘 어울린다.
파스타 많이 먹으면 이렇게 돼.
미란다 아니에요? <laughs>
여기다 써주면
뭐라고 써주실지.
예. 나는
천생?
천생 연분이다.
천생 가수다. 천생
너랑?
예, 저랑
연분이다 하고 solid. 와, 천생 가수다.
천생 가수다.
아, 천생 가수다.
와.
맞죠?
이게 한문 쓰시니까 진짜 사람 같으세요.
네. 있어 보이지 않아요?
아니, 옛날 사람 같으세요.
아니, 옛날 사람 같아요?
<laughs>
<laughs> 있어.
있어 보이는 거 아니었어?
천생. 근데 저렇게 적으신 이유가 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목 수술을 했었어요. 한 3년, 이제 3년 차 되네.
3년, 예.
한 달 동안 묵언 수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그 한 달 동안을 혼자 생각을 했는데 내가 노래를 못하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야.
진짜.
와.
아, 아까 노래 빼니까.
노래를 안 하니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 거예요.
노래를 뺀 이승철.
네, 정말 나는 천상 가수구나.
와.
아, 노래밖에 할 수도 없는 사람이구나. 노래 빼면 시체구나. 그래서 정말 소중함을 알았죠.
선배 가수 안 되셨으면 뭐 하셨을까요?
영화 배우 하셨겠지.
아, 액션 배우.
한 푼도 안 썼다고.
<laughs> 입을 막.
배우가 되셨을 것이다. 좋습니다. 아, 근데 앞서 선배님이 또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이 노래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진짜 3개월을 PR을 해도 안 됐었던 노래가
맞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우연한 계기로 대박이 나기도 하고. 아, 그래서 탑3에게도 숨은 보석 같은 곡이 있을 거예요. 빛을 발하지 못한.
그렇죠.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탑3의 개인 곡을 차례대로 한 명씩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또
와, 너무 좋다.
왜 하필 오늘부터죠?
<laughs> 아, 본인 노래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양보해 주세요, 한 곡 정도는.
왜 내 노래 하나씩 더 하지? 왜 각자 노래를 더 하죠? 아, 그런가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싱어게인의 초대 우승자 이승윤 씨의 개인곡부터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알라리 깡충의 굳이 진부하자면이라는 곡이고요.
굳이 진부하자면.
네, 저는 가사를 쓸 때 진부한 단어들을 좀 다른 언어로 대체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하다가 어느 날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이 단어가 존재하는 이유가 사실은 진짜 잘 설명하기 때문이 아닌가. 어떤 단어들, 뭐 사랑한다, 뭐 고맙다 이런 말들이. 그래서 일상 속에 있는 진부한 것들을 잘 지키면서 사는 게 더 중요하구나.
진짜 진부하다.
네, 이런 마음으로 진부한 의미로 약간.
굉장히 본인 노래 부른다고 하니까 굉장히 <laughs> 내가 알레강송.
아까 그 건달이 소주 뱉던 거랑 비슷해.
그래도 한번 불러주시죠. 예.
아, 기대된다, 기대된다.
굳이 진부하자면.
이 조명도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승현아. 발라리 깡션. 요.
친구들이 그래 내 가사 너무 어려워. 그건 나도 알아. 진부한 말들을 굳이 하기는 싫었어. 그냥 그랬어. 뭔가 특별하게 말하고 싶었어. 편지 한 장도 종일 쓰는 걸 사실 특별해서 주저한 걸지도 벌써 진부하다. 사랑해 널 사랑해 널. 눈을 감아봐. 여긴 그때 그 달이야. 넌 어딘지 알겠지. 눈을 한번 떠봐. 여긴 우리의 거리야. 자주 커피를 사 마시던 뭔가 특별하던 일들만 우리의 사진첩 속에 둘 순 없는 걸. 사실 특별한 건 글쎄 그거 있잖아. 굳이 진부하자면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감사합니다.
네. 야.
조엠씨님은 왜 입을 벌리고 들으세요, 노래를?
예? 받아 먹으려고요.
아, 받아 먹으려고요?
받아 먹으려고.
완전 집중하던데요?
그럼요, 그럼요. 아, 선배님도 처음에는 뭐 진부하다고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리듬을 같이 많이, 예, 타면서 들으셨어요.
저요? 두 가지를 느꼈어요.
어떤 거요?
한 손으로 얼굴이 가려지는구나. <laughs> 이런 거.
아, 이거요? 아, 이거요.
이거 하면서 우리가 저렇게 하면 웃기잖아요, 이게.
한 손으로 얼굴 가려지고. <laughs>
그리고 하나는 외모하고는 음악성이 좀 다른 것 같긴 해. 외모는 좀 되게 막 발랄하고 뭔가 이렇게 뭐 좀 음악은 진짜 깊이 있는 음악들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몽환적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몽환 이거 좀 냄새나는, 우리 쪽으로는 냄새나는 그러거든요.
그렇죠. 약간 뭔가 향이 있는 노래 같아.
예.
<laughs> 나는 냄새나는 가수다.
나는 냄새나는 가수.
냄새가 나. 좋은 냄새.
향이 있는 가수가 얼마나 멋있어요.
아, 좋은 냄새, 좋은 냄새.
자기만의 냄새가 있다라는 거는.
우리 때는 현식이 형도 그런 표현을 많이 했어요, 옛날에. 야, 네 노래 냄새 난다.
되게 좋은 편인데.
좋은 표현인 거죠.
좋은 표현이죠.
네, 진짜 좋은 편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승철 선배님의 인생곡을 들어봐야 되는데 사실 진짜 선배님은 무명 시절이 없었잖아요.
없지, 없지.
진짜 데뷔곡이 희야 아닌가요?
네.
와.
무명, 예.
데뷔곡이세요?
많지는 않았죠.
너무
진짜 많지 않으셨어요.
아니야, 거만한 게 아니라 이게 무슨 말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
거만해 보이시네. <laughs>
뭐 그렇죠, 뭐 이럴 수도 없고 아니라 그럴 수도 없고 뭐 예, 그냥 운이 좋아서 뭐.
그냥 아니 사실이니까요, 사실이니까. 아,
사실 여러분들에게는 우리 이승철 선배님이 무명 시절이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랑 같은 강변가요제 또 이렇게 예.
그래서 몇 년도세요?
내가 85학번이니까 86년이죠.
86년.
근데 강변가요제 노래 딱 끝났어.
네.
막 와, 막 반응이 좋은 거야. 근데 심사위원이 한 분 부르시더라고요. 그분께서 너 그때 머리 펑크 이렇게 막 했었잖아요. 너 머리 자르고 오면 붙여줄게. 딱 그런 거예요.
와.
머리 자르고.
머리 자르고 오라고요?
머리카락 오면. 근데 우리는 그때 락커들은 목은 잘라도 머리는 못 자르지.
아, 안 되죠.
아, 머리는 못 잘라.
예.
어떻게 그러면?
그래가지고 나 어떻게 하나 그랬는데 같은 밴드들이 너무 원하잖아요. 팀이. 그래서 야, 머리 한번 눈 딱 감고 자르자 그래서 자르고 딱 갔는데 떨어진 거야.
아니 그게 뭐야?
어? 뭐야? 뭐야?
뭐 하는 사람이야?
글쎄 말이야. 뭐 하는 사람이니?
아, 그거 너무했죠.
목을 잘라야 돼.
사람 꿈을 가지고.
본선을 못 갔다는 거잖아요.
본선 못 갔죠.
저는 본선 춘천 공지천에서 생방송으로 나갔는데 <laughs> 머리까지 잘랐는데.
그럼 그 시점으로 언제부터 선배님 이름이 이렇게 알려지게 된 걸까요?
그 다음에 부활 데뷔하면서 희야가 나오면서 희야가 이제 원래는 이제 막 그게 아까 인트로도 있고 막 이랬는데 그때 기도하는 이게
부활로 희야가.
그 끝나잖아요, 그냥.
유행했을 때. 아, 그러니까 우리 희야 이러고 시작하자.
그 한마디에. 아.
그렇게 해서 이제 편곡도 바꾸면서.
예전 기사에서 아, 이렇게 되신 게 운인가요, 실력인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나 봐요, 누가.
네.
근데 운이었다고.
에이.
단순한 운이 아니고 가수가 롱런할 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운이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정말 좋은 제작자를 만나야 되고 정말 좋은 곡을 만나야 되고 좋은 주위에 도와주는 분도 만나야 되고 그다음에 시기적으로도 정말 좋아야 되고.
좋아야 되고, 아.
예. 음악이 무조건 좋다고 해서 다 히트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 시대가 원하는 노래가 있는 거고 노래 실력은 그냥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네.
가수니까.
아, 네.
기본적인 거가 같다고 봤을 땐 아무래도 그런 운이 굉장히 중요하죠.
운이 있어야 된다.
지금까지 나온 유명 가수님들 다들 그러신데 저 떼창하기에 정말 좋은 네, 가수님이시잖아요.
너무 많죠.
예.
떼창이라는 게 사실은 히트되면 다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아, 하긴.
아니 아까 살짝 겸손하셨는데
그렇죠. 예.
<laughs> 아니, 떼창이라는 거는 그냥 다 알면
거만해지셨네.
다 아는 노래 다 같이 부르면 떼창인 거죠.
떼창이잖아요. 그러면
맞죠?
예.
맞네, 이게.
We will, we will rock you.
Rock you! 그렇죠, 그렇죠.
떼창 되잖아요. 네.
그만큼 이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으신 가수님이신데 첫 번째 인생곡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떤 곡 준비하셨을지.
네.
첫 번째 인생곡.
제가 처음으로 18개국에서 1등한 노래가 하나 있었죠.
아,
예. My Love이라는 노래인데 그 노래 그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좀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죠.
네.
그게 이제 프로포즈를 하는 장면인데 굉장히 감동적인
아, 화제를 끌었.
네.
실존 인물이에요. 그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남자 신랑하고 계속 맞춘 거야.
네.
왜냐면 한 사람도 틀리면 안 되고 일단 중요한 건 여자 주인공이 알면 안 돼.
맞아, 예.
그 신부를 모르게 하기 위해서 계속 연습한 다음에.
대충이 말했잖아, 대충. 공차가 짱 맛있어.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남자 신랑이 프로포즈하는 과정을 그대로 다큐로 찍은 거예요.
오, 멋있다.
아, 맞아요.
근데 그 지금 봐도 감동이고 눈물 나요. 그래서 그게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아, 그럴만하네. 와.
그 굉장히 의미 있는 노래인데 또 어떤 후배님이 준비를 하셨을지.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았던 노래인데.
네.
My Love?
My Love. 네.
그럼 제가 해야죠.
뭐예요? 아니, 너무 없어 보였어요, 방금. My Love? 제가 해야죠. 아, 네, 아.
저는 앨범을 사실은 제가 21장을 냈는데 유독 이 노래는 좀 4년 정도 준비하고
네.
오래 걸렸네.
노래도 한 40곡 정도 녹음해서 뭐 고르고 고르고 그 왜냐면 용필 형님이 그대를 바라보면
아, 바운스.
그거 보고 조금 충격을 받으면서 아 뭔가 좀 세련된 음악을 좀 만들어 봐야겠다. 네.
그렇게 해서 나온 노래가 My Love.
My Love. 결국은 이제 대박이 났죠. 왜?
아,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아, 이런. 근데 왜냐하면 근거 있는 자신감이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예.
아니 사실이니까.
사실이니까요, 맞습니다. 아, 그 대단한 곡을 저희가
너도 해봐, 기분 좋아.
아니, 네. 저 평소에 하고 다녀요.
너도 해봐, 기분 좋아.
아, 너무 저랑 똑같으셔서.
그러니까 저희가 꿈꾸는 미래, 네. 꿈꾸는 선배님이시니까 한번 현장에서 한번 이 자리에서 들어보시죠.
너무 좋다. 이야, 너무 좋다.
아, 이걸 라이브로. 야.
나랑 똑같지 않아?
체크 헤이. 자, 됐습니다. 2, 1, 2, 3, 4.
사랑해 그 무엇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하기 힘든 말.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 괜찮아 그 말은 안쓰러운 거짓말이야. 애쓰면서 웃어도 우린 그저 눈물만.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 Come on everybody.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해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 My love.